할렐루야. 7월 2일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1장 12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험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험이라고 하는 단어는 크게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사용됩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를 연단하기 위한 시련입니다. 12절에서 사용되는 시험이 바로 그러한 의미로 사용된 것입니다. 12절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여기서 사용된 시험의 원어는 페이라스모스입니다. 이 단어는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연단하기 위해 또는 믿음의 성숙을 위한 시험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야고보서 1장 2절, 3절에서 사용된 믿음의 시련과 같은 의미를 가집니다. 오늘 말씀은 이러한 시련을 참고 견디어내야 한다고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시련은 우리로 하여금 인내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인내를 통해 우리는 그리스도의 인격으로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참다라는 원어는 휘포메네이입니다. 그 뜻은 회피하지 않고 무엇 무엇 아래에 머물러 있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련을 참고 견디는 것은 그 시련을 회피하지 않고 기꺼이 그 어려움을 감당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럴 때 그 시련은 우리에게 인내를 만들어냅니다. 그 인내는 우리로 더욱 온전하고 구비하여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변화시킵니다. 이렇게 시험을 참고 인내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놀라운 복이 있습니다. 12절 말씀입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하나님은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시련을 허락하십니다. 엄밀히 말하면 이 시련을 하나님의 자녀들이 감당하도록 허락하시는 것이죠. 그렇게 하는 이유는 시련이 성숙을 이루어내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는 놀랍습니다. 시련을 잘 견뎌내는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허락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에 참여하는 영광을 누리게 한다고 약속합니다. 시련을 믿음으로 견디는 자에게, 인내함으로 감당하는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 즉 하나님의 생명에 참여하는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십니다. 성도님들, 지금 어떤 시련을 겪고 계신가요? 어떤 어려움으로 마음 아파하고 계십니까? 그 시험을 잘 견디고 인내하시길 소망합니다. 어떻게 인내할 수 있을까요? 히브리서 12장 2절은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은 자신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부끄러움도 개의치 아니하셨습니다. 인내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그럴 때 우리가 당하는 시련 앞에서 참고 인내할 힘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이겨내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어려움을 끝까지 잘 감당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시험은 죄를 지어 넘어지게 하는 유혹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13절 이하에 사용되는 시험이 바로 그 의미입니다. 13절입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여기서 말하는 시험의 원어는 페이라조입니다. 이는 인간의 욕심으로 죄를 짓게 하는 유혹을 가리킵니다. 이러한 유혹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아니라고 13절은 말씀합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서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이러한 유혹을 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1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우리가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의 욕심에 이끌려 미혹되기 때문입니다. 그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게 됩니다. 그 죄가 점점 커지게 되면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결국 그렇게 유혹에 넘어지게 돼서 우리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 맺는 것을 끊어버림으로 영적 사망에 이르게 합니다. 이러한 유혹은 사탄이 주는 것입니다. 악한 세력은 우리 속에 있는 죄의 본성을 자극합니다. 사탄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사랑을 부추깁니다. 마치 미끼를 던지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히 서지 못하게 합니다. 마태복음 4장에서 사탄은 예수님을 유혹하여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어떻게든 넘어뜨리려고 유혹하는 이유는 십자가의 사역을 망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방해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기 위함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래서 죄의 유혹들, 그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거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허락하시는 분이십니다. 변함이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십니다. 책망하고 비난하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격려하고 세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시련과 어려움을 만날 때에 그 시련을 믿음으로 인내함으로 감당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그리스도의 영인 성령께서 우리에게 이길 힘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을 신뢰하시면서 믿음으로 인내로 걸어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삶에서 어려움을 만납니다. 그 어려움을 만날 때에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인내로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친히 우리에게 모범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인내함으로 주어진 우리의 삶을 감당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